소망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감사 생활을 한다는 것은 힘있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감사하잖아요. 오늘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나를 함께 하시고 미래도 하나님이 나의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현재 약한 것 같으나 강한 자요, 미련한 자 같으나 지혜로운 자요, 없는 것 같으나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니까 든든하잖아요. 그래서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약한 자로 살지 마시고 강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 믿음을 가진 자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니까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잘났다고 할 때가 문제야. 네? 모세는 궁중에 있을 때는 얼마나 힘이 팔팔하고 사람을 때려 죽일 만큼 무술도 연마하고 또 권력도 있고 굉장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는 하나님이 안 쓰셨어요. 나중에는 바로에게 이제 들통날까봐 고발을 당해가지고 도망을 칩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하나님이 광야 생활을 합니다. 거기서 주님을 만납니다. 영원히 타지 아니하는 불 가운데서 주님이, 하나님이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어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너는 내 백성을 가서 구원하라 할 때, 하나님, 내 꼴을 보세요. 사람 잘못 봤습니다. 지금 내가 나이가 이제 40년 지나서 80노인입니다. 내가 옛날 모세인 줄 압니까? 지금 나 보세요. 지팡이 하나 들고 목동 생활만 40년 동안, 옛날에는 무술도 하고 칼을 들고 서쳤지만은 지금은 이 지팡이 하나 갖고 사는 사람입니다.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가라. 근데요, 모세가 당대의 대강대국인 애굽에 가서 바로 앞에 가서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바로에게 도망 안 칩니다. 하나님이 그때부터 함께 하시니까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가서 바로에게 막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10가지 재앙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는요, 수요일날 제가 설교했지만 믿음에 대한 설교를 하는데, 믿음으로 피뿌림을 행하였다. 믿음으로. 여러분들, 장자재앙에서 오늘 밤에 이제 문제가 전 하나님의 재앙이 죽음의 사자가 두루다니면서 치는 그 무서운 한밤중, 죽음의 밤이 진행되는 그때에 모세가 한 일은 믿음으로 피뿌림을 행하였다. 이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모세의 믿음이에요. 한번 믿음으로 피뿌림을 행하였으니. 인간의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무엇으로 해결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밤에 다른 것 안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뿌렸어. 인방에 발랐어. 문석지에 발랐어. 그 담대함. 모든 백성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 소를 잡고 양을 잡아가지고 이 집집마다 피나 바르고 있고 말이요. 그런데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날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강한 왕궁의 왕으로부터 시작하여 전 가정가정마다 장자를 치시는 무서운 재앙 속에서 피뿌림을 행한 고센 땅에 일절 사망의 애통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믿음이었다. 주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으고 할렐루야. 이걸 여러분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선포하고 피를 뿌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저는 설교하고 하나님 설교에도 주님의 피 뿌림이 내 연약한 거 죄된 걸 다 씻어주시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 성령의 능력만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들도 피 뿌림을 행하여 우리 장로님들 가정과 사업에 주의 피 뿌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주의 보혈의 안에서 주님의 보혈은요 능력이 있어요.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잖아요. 생명의 역사를 일으켰잖아요. 우리는 이 주님의 십자가를 믿고 살아요. 그래서 감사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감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라고 그랬어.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간직하고 그 하나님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할 게 뭐 있어요? 은혜는 값없이 우리가 받잖아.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 주시지, 영생 주시지, 자녀 되게 하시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아들 찬양처럼 은혜요 은혜인데 우리가 할 일이 뭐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물을 드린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는 적은 물질을 드려도 하나님께 감사의 물질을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리는 거예요. 감사. 네? 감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에요. 모든 충만함과 기적과 역사가 어디에 갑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때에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니까 그냥 꽃이 피고 강에서 막 물고기가 생겨지고 막 여기 주변에는 약초들이 뭐 꽃들이 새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번성과 창대, 땅에 충만한 역사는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가장 큰 감사는 뭐냐? 찬양이에요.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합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일 생기면 찬양하세요. 일주일 동안 찬양도 하나도 안 하고 그래 있다가 오면 안 돼. 기쁠 때 찬양하시고요. 또 혼자 있을 때 이럴 때 무엇을 채워? 우리 새벽기도 나오면 교인 아무도 새벽 내가 한 4시 뭐 3시 반 이렇게 나오면 아무도 없어. 불 켜놓으면 허전하잖아요. 찬양을 틀어놓는 거예요. 찬양이 모든 이 은혜를 이 부족한 것을 찬양이 노래가 다 채우잖아요. 그러면 든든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이웃에게 기쁨으로 나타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너무 좋으면 어떻게 해요? 자랑하고 싶잖아요. 다른 거 자랑하면, 자기 자랑하면 교만이 되고 그거는 나중에 보면 결과가 안 좋은데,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요, 갈수록 행복하고 더 축복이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감사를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주님의 십자가, 유월절이 주의 십자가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폭탄이 뭡니까? 와, 이거 지금 뭐냐? 지금 김정은의 원자탄을 두고 싶은데 갑자기 사랑의 원자탄. 그거 나 맞아. 할렐루야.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 우리 교인 수준이 이 정도라니까. 네, 지금 목사가 아침 준비 안 하면 당하는 거야, 지금. 네. 김정은이는 원자탄을 만들어서 지금 협박을 합니다. 미사일을 여기에다가 원자탄 달아서 터뜨리면서 다 죽인다. 원자탄은 죽이는 폭탄이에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있는 능력, 이 십자가는 여러분들 살리는 폭탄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사마리아 여인이 낭만 가운데서 일어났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일어났습니다. 그냥 전부 살리고 역사하고 병든 자가 치료받고 하나님의 권능이 복음이 지체되는 곳에는요, 놀라운 변화와 기쁨의 역사와 살리는 운동이 일어나는 것이 사랑의 원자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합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이 원자탄을 많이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그 주변에 막 살아나는 거예요. 기쁨이 살아나고 감사가 살아나고, 예? 영혼이 살아나고 사랑의 원자탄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권사님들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요. 참, 주의 종을 위해서도 하나님 주의 종에게 보혈의 능력을 함께, 최고 능력이 보혈의 능력이야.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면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자에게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의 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많이 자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81편 10절에 보면 그 쭉 읽어보면 너희의 입을 크게 열라 그랬어요. 입을 크게 열라. 한번 입을 크게 열라. 그 페르시아 전설에 보면 샤라는 부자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것도 여러분 알죠? 그 사람이 입이 열면 그 입에다가 진귀한 보물을 채울 수 없을 만큼 넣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 들어가겠어요. 여러분들 보기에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에메랄드, 진주, 또 뭐 있노? 루비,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입 벌리세요! 넣어줍니다 하면 여기 입이 째지는 사람 많을 거예요. 아, 입에 담아주니까. 이만은 3카라트짜리 다이아몬드 들어가도 1억씩 2억씩 가는데 막 입 벌리면 거기다가 막 에메랄드 막 채워주는 거야. 지금 벌써 입을 막 끔찍끔찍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입을 벌리라 채워주고. 우리 하나님은 너희들이 기도하라. 내가 채워주리라. 보통하지 말고 입을 크게 벌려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이 좀 하나님이 보통 하나님이 아니라 큰 꿈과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이니 너희의 입을 크게 벌어서 하나님 자녀답게 기도하고 가난하다고 움츠리지 말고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죠? 십자가가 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요, 폭탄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십자가는, 그런데 아유 나 같은 사람이 뭐 했다고 하나님 복을 주시겠습니까?
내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은 잘 알아보세요. 하나님은요, 무엇 때문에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분이야. In spite of. 예? Because로 주시는 분이 아니야. 무엇 때문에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분이야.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왔는데 뭐 했다고? 죄 짓고 방탕하다고 돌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거야. 안아주시는 거야. 씻어주시는 거야. 옷을 입혀주시는 거야. 신을 신겨주고 가락지를 끼우고 손을 잡고 잔치를 부르시는 거야. 하나님은 똑똑히 하시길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단 십자가, 주님의 보혈이 그 우리의 죄의 용서함을 다 이루었다 하시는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기도했잖아요. 아버지여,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랬사오니 용서하여 주시라. 주님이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의 모든 죄까지도 주님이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보혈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웨슬레라는 사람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가 왔다 해서 이것을 가르쳐서 신학적인 용어로 선제적인 은총이라고 그러는 거야. 한번 따라해. 선제적 은총. 이거는 보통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거 아니에요. 선제적인 은총이야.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자꾸 십자가의 보혈 피뿌림을 행해야 돼. 자꾸 주님의 십자가 의지하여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십니다. 큰 꿈을 꾸면 작은 꿈을, 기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 가는 사람이 개 짖는다고 개하고 싸움하고 있겠어요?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큰 꿈을 가진 사람들의 시시한 것 가지고 요동하지 않아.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탕자까지도 그냥 탕자, 그 말 그대로 탕자지만 돌아왔을 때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는다. 이것으로 끝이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십자가는 이런 폭넓은 용서와 관용을, 긍휼을 풍성하신 진리와 성령, 진리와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안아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좋은 복음을 약한 자들에게, 병든 자들에게, 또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에게, 누구에게든지 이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우리 하늘채교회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음 전하다 예수 믿고 나면요, 나중에 야, 누가 제일 고맙습니까? 내게 이 복음을 전해주고 주님의 십자가를 알려주고 영생을 알려준 그분이 영원토록 좋은 거야. 예? 그래서 저는요, 천국 가보면 우리 뭐 박 무슨 집사님, 이윤희 집사님, 뭐 이런 분들이 저를 통해 가지고 전도 받아가지고는 제가 명단을 보면 많아. 천국에 내가 딱 가면은 달려올 거야. 목사님 하고 올 거야. 왜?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인 거예요. 예? 그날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복음을 전하고 우리 성도들은 우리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은 항상 복음을 함께 십자가와 함께 이 땅 위에 살아계실 때의 모습을 보여줄 때 두루 다니시며 회당으로 다니시고 고을로 다니시고 갈릴리로 다니시고 사마리아로 다니시면서 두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자, 그런데 마귀는 어떻게 다녀요? 마귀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그러니까 지금 생명의 두루 다님과 마귀의 죽음의 두루 다님이 지금 다니는 거야. 그래서 말세지 말에는요, 마지막 때는 넓은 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10만 명 모이면 조심해. 저 뒤에다가 빨리 나와야 돼. 성경대로 살려고 그러면. 네? 그게 마귀가 역사하니까 뒤에서 말이야, 장정들 5, 6명이 밀어 밀어 그랬다 그러잖아. 마귀가 막 역사하면요, 아이고 밀어버리니까 그냥 이 한 사람이고 두 사람이 밀어지니까 그 힘이 얼마나 겠어요. 예? 수십 톤이 그냥 깔리니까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 한번 따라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 예? 여러분들 성경을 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 또 전도의 자리, 서로 사랑하는 자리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지도 않아. 그런데 우리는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고 기쁨이 있고 하늘에 풍성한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의 가장 큰 꿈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당신의 뜻을 이루고 살아가는데 건강도 주실 것이고 물질도 주실 것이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사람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축복과 간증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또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고 좋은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간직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하시고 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힘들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의지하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여 날마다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을 간증하며 주님의 영광을 땅에 선포하며 복음을 나타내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힘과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